겨울이 추운 걸 과학적으로 좀 설명할 수 있냐?
기온이 낮아지죠.
아니 그러니까 기온이 낮아지는 걸 과학적으로 설명해라고. 해에서 멀어져서 그런 거 아니야? 겨울에는? 환기 좀 시키고 올게. 추워도 환기는 시켜야지. 창가에 조립 상담표 있으니까 그거 하나 좀. 3660. 한번 와보시겠어요? 2060으로 지금 앞에 상담 한 팀밖에 대기 없으니까 요거는 9시 40분으로 잡아드릴게요.
네. 네.
네, 요거 가지고 있으세요. 9시 40분에.
네.
선호야, 요거만 좀 하면 된다. 여기 3060 어제 5개 들어왔는데 3개인가가 아마 이미 배정이 돼 있을 거야. 그것만 빼놓고 하자. 이제 방열판에 있고 없고만의 차이는 아니고 이게 M.2 SSD 들어가는 방열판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이거를 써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되게 구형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더 저렴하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다른 방열판도 있고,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하가 많이 안 들기 때문에 HDV 이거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한 개 말고 나머지는 오늘 주문 받는 거 바로바로 작업 들어가도 되지? 토요일 날 오시는 분들 얼굴 나오는데 상관없나요?
네.
토요일 날 오는 거 얼굴 나오는데 상관없으세요? 나중에 또 못 들었다 가려고.
네.
네, 이쪽에 잠깐만요. 토요일 날 오시는 분들 얼굴 나오는데 상관없나요? 네, 상관없으세요? 잠깐만요. 간단한 게임용 메이플 심즈. 잠깐만, 요거 사전 상담 잠깐 하고 들어갈게요.
네네.
디아블로 레저렉션 이야기하는 건가요?
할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디아블로나 그다음에 프리미어 정도까지 들어가려면은 그래픽카드가 들어가야 돼요.
네. 네.
지금 현재 형성된 가격으로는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는 경우에서 80만원 밑으로는 만드는 게 힘들어요. 내장으로 해서 내가 이게 디아블로 옛날 걸 말하는 거예요? 레저렉션을 말하시는 옛날 거요?
옛날 거. 네.
85로 해서 내장으로 갈 건지 아니면 그래픽카드를 넣어서 1050이나 하급을 넣어서 100만원까지 할 건지 그거를 잠깐만 고민을 하시고. 잠깐만, 이거는 뭐가 안 돼서 왔다고?
그 채도가 어두워졌다가 원상태로 돌아왔다가 그런다고.
모니터나 케이블은 확인해 봤나요?
네.
케이블 바꿔봤어요? 일단 10분 정도 켜놔보고 정상 안 나타나면 일단 저 앵글에 넣어놓고 가셨다가 저희들이 평일에 조금 더 확인해보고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죠. 0471 아니세요?
네, 맞.
여기는 제가 그랬잖아. 3060 Ti가 재고가 들어오면은 교환을 해드린다고 그래서 통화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서 혹시 다음 주에 와도 되냐고 했을 때.
예, 예. 캘린더에도 메모를 해놨거든요.
네.
화면 검어짐 3060 Ti.
네.
예, 그래서 들어오면은 연락해가지고 새 걸로 바꿔준다. 아니면은 저거를 센터로 보내봐야 되거든요.
아,
언제 사갖고 몇 시간 후에 꺼지가지고 언제 팔았는데 CS에서 언제 완료해줘가지고 여기 보면은 1030 대여, 1050 대여 이렇게 막 돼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2060으로 나갔습니다.
2060으로?
네.
12700 2060?
네. 이거 2단계 반 올라가는 거라고. 네.
나 이봐라, 이래 대선 후보한테 전화 오는 사람이야.
저도 왔는데요.
방금 들었어? <laughs> 야, 대선 후보가 전화를 했으면 또 우리는 답 전화를 해주는 게 또 인지상정이지. 내가 답 전화를 해주겠어.
고객이 통화 중입니다.
아니, 이 사람 뭐야?
다음에 다시 걸어주시.
지가 전화를 해놓고 왜 안 받아? <laughs> 전화를 했으면 받아야지.
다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한 대씩 나눠서 작업할 거지? 이게.
이 정도면 한 번에 두 대 다 할 것 같은데. 저희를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거예요.
다른 박스는 안 오거나 그럴 때라도 박스가 있어. 안 따뜻한 것 같노? 히터를 틀었는데?
열으셨으니까.
밖에도 히터를 내가 틀어놨는데? 이거 뭐야? 커피야?
아, 그거 스프라이트요.
왜 콜라 안 마시고 스프라이트 먹어?
아, 요즘 스프라이트가 맛있더라고.
니는 감자튀김만 먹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햄버거 하나. 사장님은 스낵랩으로 괜찮으세요?
네, 스낵랩도 양이 많은가 이거?
많이 작던데.
한번 먹어보려고. 아니, 이거야?
아니요.
아이, 설마. 내가 그런 느낌 아니, 서브웨이 느낌 아니냐? 니는 왜 이렇게 작은 거 먹어?
나는 눈치 있는 거 아니야? 어, 잠깐, 진짜 이건가?
스낵랩은 어디? 어? 이게 스낵랩이야? 왜?
진짜 이거네요.
진짜 이거야?
<laughs> 설마 했는데.
뭐야? 이거야?
네.
원래? <laughs> 나는 아니 서브웨이 같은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저도요. 사진만 보면 그만하던데.
그러니까 나도 보고 그런 건 줄 알았지. 내가 이게 얼마짜린데 이게?
그거 1,800원인가?
아, 그런 거야?
예.
아니 저기 홈페이지에는 가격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웬일로 싸길래.
괜찮아? 감자튀김 먹으면 되지.
예. 맥너겟. 혹시 부족할까봐 사이드도
그래, 잘했다. 어이씨, 나는 그런 건지 몰랐대. 저기 아까 상담 저기 앉으세요. 예. 이 컴퓨터 찾으러 온 거. 그거부터 12시 그거부터 먼저 찾아드리고. 아, 마우스 패드 왔구나. 무겁다. 이거 같이 들어야 될 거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5600도 왔을 거다. 600도 왔고. 충분해, 충분해. 5600. 5600 여기 있고. 이거 대원에서 진열할 것들이거든. 이거 뜯으면 안 된다.
뒤로 그냥 아예 빼둘게요.
이거 뒤로 앵글에다 좀 올려놔. 다 섞여 있네. 이것도 한번 뜯어봐봐. 패드 일단 몇 개만 저쪽에다 일단 올려놔보자. 작업대 패드도 이걸로 바꿔라. 그거 최고 짧은 것만 몇 개 한번. 이렇게 하면 안 뜯어지겠지? 괜찮아. 조금 밝은 느낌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었겠는데. 320 보드 두 개 필요하지? 일단 하나만 먼저 해보고. 이게 DVI 포트가 필요해가지고, DVI 포트가 필요해서 이걸 한번 해보자. 인터폴에 연락해가지고 정건이 핸드폰 위치 추적하고 그 인터넷 로그인 기록 지금 바로 청금 들어간다. 알겠지?
예.
반경 5km 이내에 모든 경찰서들 출입 통제하고 위치 추적들을.
Criminal mind를.
내 이름 OKI 알았지? 12,000원, 16,000원, 28,000원.
와콤 샀네?
아, 이거 산 건 아니고 중고로 샀어요.
오, 야, 여기 부자다.
아, 25만 원에 샀어요.
와콤 25만원? 이거 원래 얼마짜리인데?
82만 원인가에 이거?
80 얼마?
83만 원인가 2만 원인데.
이게 25만원에 샀다고?
네.
내가 26만원 줄게. 자, 이거 26만원에 사서 50만원에 팔면 되는 거야, 이거? 이게 비싼 거지? 아, 니도 있어? 얼마에 샀는데?
저는 86에.
RX 뭐 어쩌고 CPU 소켓 한 번씩 바뀌어줘야 새로운 규격에 새로운 성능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네네.
네.
뭐 이제 AMD 소켓이 만약에 바뀐다고 해도 그거 갖고 뭐라 할 사람은 없지. 바뀔 때가 되기는 됐어요. 우리가 인텔 12세대도 있고 보드도 있고 DDR4 보드, DDR5 보드 다 있어요.
네.
있는데 뭐 무조건 제가 항상 얼굴 나와도 상관없죠.
네.
토요일 날 오시는 분들은 아까 인텔 13세대 달라고 했는데 지금 수준에서 가격이 보드나 이런 것 때문에 한 20만 원 올라가는데 그게 맞느냐. 또 그렇게 했을 때 그럼 5800은 배그를 할 때 부족한 CPU냐, 이걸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또 이렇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그래, 그럼 되겠네. 5800 자체가 배그를 하기에 CPU가 부족한지 아닌지, 5600을 해도 되지 않느냐 이 생각도 있지.
네.
그러네. 5600 배그가 목적이면 5600을 해도 괜찮아요.
기본적으로 그냥 짜왔던 게 예.
써보세요. 그래, 잘 짰네. 5600.
배그 하는데 그렇게까지 큰 사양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일라 나가라. 아, 진짜 아까도 내가 그러더만.
왜요, 사장님?
내가 아까 인텔 13세대 하려고 친구 거 지금 컴퓨터 봐주러 온 거지.
네.
그죠? 인텔 13세대에 갈 때 내가 일나서 나가라 했지. 이 친구 앉아라 했지. 지금 봐라, 지금 CPU AMD인데 메인보드 인텔 거 넣어놨잖아.
사장님.
한만 딱 봐줄게. 지금부터 실수하면 큰일 났네. 5600은 수냉 잘 안 들어가요. 보통 이제 5600을 수냉을 넣으려고 하면은 만약에 예산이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있다면 나는 그렇게 하지. 수냉이 보통 한 10만원 중반 되니까 그거 갖고 차라리 5800을 가자. 그러고 쿨러를 좀 다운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그렇게. 근데 내 생각에 5600 애초에 써온 게 5600이네. 그럼 이 5600G?
아니요.
누가 쓴 거야, 누가?
네.
5600G는 세단에 내장 그래픽 있는 그래픽카드 없이 하는 거고, 세 번째 경고에 지금.
네.
아, 이것도 못 봤네. 나중에 또 영상으로 본 사람들이 뭐라 했을 수 있겠다.
제 건 지워주세요.
5600 아니, 안 지울 거야. 5600G는 그래픽카드 내장형으로 하는 사람들이 쓰는 거예요.
네.
자, 어쨌든 5600X를 하고 싶었다라는 의도는 내가 알겠으니까 지금 가서 보면 충분해요.
10만 원대면 사실 수냉을 그냥
아, 꼭 그런 건 아니야. 이 어쌔신이 어디 갔나?
네.
이 원체 좀 잘 나왔어요. 잘 나와가지고 어설픈 수냉보다는 얘가 냉각 아, 그럼 수냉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는 아니.
차라리 그게 더
그리고 이제 수냉의 최대 장점, 최대 단점이 두 가지가 있죠. 이거 맞추면 아까 세 가지 실수한 거 내가 편집해서 집어줄게. 바람을 CPU 주변에 때려주기 때문에 사실 CPU 주변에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역할도 해요. CPU 말고 CPU 주변에 주변부 메인보드 쪽에 바람을 불어주는 역할도 하는데 수냉은 그게 좀 약하지. 여기 펌프로 물로 그냥 지나가 보니까. 그 다음에 우리도 몇 번 당했는데 두 번째 결정적인 거는 물이 흐르는 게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워터 펌프가 고장이 나버리면 그걸 모르고 그냥 계속 쓰는 경우가 있어요.
공냉은 팬이 돌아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상관없는데 워터 펌프가 고장이 나면은 파이프에 물이 순환이 안 되거든요. 몇 번 우리도 당했어. 크라켄도 있고 있어. 그 만져봐도 잘 못 느껴. 근데 막 CPU 올라가고 다운되고. 근데 그렇게 그나마 근데 또 모르고 또 계속 쓰는 사람들은 또 더 문제가 되고 이제 그런 경우 파이프를 투명으로 하면 물이 흘러가는 게 보이면 좋겠는데 또 그렇게 하면은 또 누수나 이런 것 쪽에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네.
학생 이쪽으로 갖고 와봐요. 학생 이쪽으로 갖고 돌아서 이쪽으로 가고. 컴퓨터 조립 상담하려고 그러는 건가?
나중에 하드가 부족하면
네, 맞추려고.
네네.
추가로 하드를 꽂으면 갈면 돼요.
저기 나이가 어떻게 되나?
19살.
아, 네.
몇 년생이지? 03년생?
네.
부모님하고 같이 왔나?
아니요, 혼자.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왔나?
네네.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온 거야? 아니면 그냥 너가 그냥 독단?
아, 방금 전화까지 하고 왔어요.
시작하기 전에 부모님하고 통화하고 할 거야.
네네.
3070으로 하게 되면 지금 대기로 들어가야 된다.
네.
요거는 2시 40분에 상담하도록 한다. 목동에서 왔다고?
네네.
알았어. 700 써도 되고 750 써도 되는데 700 쓰면은 그냥 이거 쓸 거고, 이거.
네.
그 다음에 750 쓸 거면은 골드 모델 중에서는 저렴한 거, 요 클래식 2 750 이거 쓸 거고, 아니면은 뭐 시소닉, 조금 더 비싼 건 아스트로 이런 것도 있고, 시소닉 쓰고 싶으면 시소닉 써도 되고, 원하는 걸로.
걔는 한데 마이크닉스도 괜찮아.
어떤 기능을 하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이제 모르니까
고민스러운가? 그냥 마이크로닉스 써. 그럼 마이크로닉스 750 골드로 갈게. full modular로. 뭐가 되냐고?
엔비디아 프로그램이에요.
그 네네.
엔비디아가 깔리냐고?
네네. 아, 엔비디아 그거 제가 설치해 볼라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네.
엔비디아가 깔리냐고? 나 도대체 뭐라고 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엔비디아는 설치가 잘 안 되죠 이러고 있다 지금.
그 엔비디아 그 헤르츠 조정하고 해상도 변경할 수 있는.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
네네.
그 엔비디아 드라이버 깔면 같이 그냥 깔리는 거야.
아, 그래요? 어.
내가 저번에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 갖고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
네. 그 XPC 그게 없으면
XPC, X 뭐?
<laughs> 그게 없으면은 네, 그 언어가 잘리고 그냥 엔비디아 제어판 이렇게 잘리는 거면은 그럼
익스피리언스. 그렇지. 그렇지, 그건 그렇지. 헷갈리고 있는 거라고 내가 이해를 할게.
네네네.
그런 거야. 자동차를 샀는데 이 차에 바퀴는 4개 다 달려서 나오죠.
네네. 네네.
이런 거야.
아,
알겠죠? 오케이. 장패드 이름 알아야 되는데 저 이름 뭔데? 저 장패드 이름. 이름도 있어 쟤.
대원시티.
아니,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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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laughs> 오키 오키 하나. 오키 두 대째 팔려 나간다. 저기 저 맨 끝쪽 테이블에 가면 있어. 마우스패드에다 사람 이름 붙여놓으니까 되게 이상하긴 하다. 직원이 한 명 출근했다가 배탈이 나가지고 조퇴를 해가지고 사람이 한 명 없어서 약간 4시 반으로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모니터 2대, 카이저 2대.
네네. 네.
이거는 뭐 전원 그게 빠졌다고? 그럼 꽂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근데 전기가 안 켜진다는 건가 보네. 되는 것 같으면은 CPU 쿨러를, CPU를 뜯은 건 아니죠?
네네.
전원 코드 눌러도 안 된다는 거네. 이건 인터넷 보고 그냥 꽂으면 되는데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집이 바로 앞이라서.
이렇게 찍어갖고 보면서 하면 되지 뭐. 네, 오른쪽 밑에 리셋.
그런 게 한번 눌러봐봐. 이거 제대로 꽂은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선이 왜 빠졌지 그런데?
이거 끼다가 저기 선 잘못 빠진 거예요.
나중에 사진 찍어놓고 그대로 보고 또 부모님하고 일단 통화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피커폰으로 아저씨를 잠깐 바꿔줘. 학생한테 컴퓨터 사는 거 허락을 한 게 맞나요? 얼마까지 컴퓨터를 허락을 하신 거죠? 지금 통화하는 거는 저희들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 녹음을 하고 있고요.
네.
이걸 수능 시험 친 거야?
네네.
하고 나서 나중에 엄마한테 사진 보내서 최종 허락 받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할 거다.
네네.
마찬가지 녹음을 할 거고. 왜 안 붙지? 550에도 안 붙고 지금 520 갖고 왔나? 그러니까 550에서 왜 안 붙지? 5600이. 520에 한 번만 더 붙여보자. 두 개 보세요. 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아 그래도 야 그래도 이름이 있으니까 좋네. 아 차 번호. 아 했어? 우리 오케이 잘 간수하세요. <laughs> 그래 들어가요. 이름을 붙이면 의미가 부여되고 더 소중하게 다룰 수 있게 된다. 얘가 막 얼굴이 동글동글한 게 딱 느낌이 오키하고 딱 막 눈도 동글동글한 거 뭔가 딱 그런 느낌 안 오냐? 아주 오늘 얘 때문에 거기 뜨더나? 5600G 된다고? 확인 안, 영 안 읽었지 또. 아 이거 떠야 되는데.
뜨면 좋고 안 뜨면 이제 큰일 난 거죠.
안 뜨면 이제 진짜 박격포로 가든가.
까지 확인 안 해가지고.
지원을 안 하네. 450 박격포에서는 붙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5600G지?
네.
오신다고 했으니까 조금 기다려보자. 그래 일단 대기하고 있어봐. 금방 오신다니까.
네.
지브릇이나 이런 걸 해서 3080을 쓰고 싶다는 거죠. 3080이 시중 가격이 이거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넵튠 역울로 가든가 아니면 다른 3080을 기다리든가.
네.
우리 입장에서는 3080이 우리는 들어오면 200만원보다 아래쪽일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시면 돼요. 줘보세요. 그래픽카드. 네.
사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예, 그럼. 거기다가?
네.
아, 그래. 여기다 가면 되겠다, 그지? 여긴 또 마우스패드엔 또 처음 해봐가지고. 오늘이 12월 4일이다, 그죠?
TV 되는 모니터.
네, 예, 들어가세요. 15cm하고 20cm 두 가지를 해놔야 되겠어. 20cm 너무 딱 겨울에 너무 잘 부서지지 않냐? 20cm까지 케이블 테이프. 오케이. 잠깐만. 고민했나요?
네.
어떻게 할까요? 지금 즉시 가능한 거는 3060이 있고요. 3080 밑으로는
한 70은 그러면 안 되죠.
3070은 지금 대기해야 되는데 대기자 지금 2명 있어요.
두 명 있고요.
3070. 네. 이야기하지만 다음 들어올 날짜는 전혀 몰라요.
확실히.
3060도 안 들어온다 하다가 어제 그제 이틀 동안 10대가 들어왔고.
진짜 요즘 잘 안 들어오는 거는 그건 안.
예. 아니요, 잘 안 들어오지는 않아요. 들어와요. 계속 들어오니까 지금 들어오긴 잘 들어오는데 이제 그만큼 나가는 물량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 옛날처럼 물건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네.
막 뭐 월요일날 바로 될 수도 있고 한 2, 3주 걸릴 수도 있고 그건 우리도 몰라요.
네. 네.
다크플래시 쿨러 들어가 있고, 이거 그래픽카드 따로 갖고 온 거고, 550 박격포도로 들어가 있고, 9A1 1테라 들어가 있고, 하드는 뺄 거예요.
네.
오케이, 끝났지.
하드는 어디다
뒤에 선 하나 뽑아 드릴 거니까 요 뒤쪽으로 넣는 거예요.
아,
이 박스 맞나? 네. 박스부터 먼저 챙겨서 뒤쪽에서 기다리세요. 징크스가 있는데, 아, 고장 안 나겠지요 하면서 박스 안 가져가면 고장이 나. 근데 박스 챙겨간 사람들은 고장이 잘 안 나. 그러니까 웬만하면 박스 챙겨가도록 하세요.
아, AS 박스가 필요한 거예요?
아니, 필요한 건 아닌데 그냥 가져가. 이거 샀는데 그래도 기분이잖아요. 박스가 있어야지. 박스 없다고 AS 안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다시 보기 눌리고 바로 계속 보기. 야, 테이프 마지막에 쓴 사람 좀 테이프 좀 갈아 끼나. 아이,
이건 테이프 지금 못 꺼내서 이거만 있어요.
테이프를 못 꺼내? 왜?
박스 하나 다 써가지고.
그것도 방금 전에 해체하던 거.
차에 가져간다고 그랬죠?
네.
네. 마포구 거 산 거 맞죠?
아, 그 마포구 가야 돼요?
마포구 어디 거 샀는데?
그냥 온누리 상품 모바일 이렇게 해서.
온누리 상품은 아마 그게 재래 그걸 거예요. 재래시장 한번 찍어보세요. 온누리 상품권은 안 될 건데. 마포구뿐만이 아니고 웬만한 서울 지역은 나오면 거의 바로바로 나가거든요. 이 집 맞죠?
네, 안에서.
아, 5600X에 550 박격포 들어갔고 MSI 3060 게이밍 포장해 드릴게요.
네네. 네.
이건 엔비디아 익스피리언스라고 해가지고 로그인 해갖고 게임 중에 화면을 바꾸는 하는 그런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말하는 엔비디아 제어판은 요거예요.
네네네.
여기서 우클릭하면 바로 뜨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웬만하면 여기서 색깔을 안 바꾸는 게 좋아요. 여기서 색깔 한번 바꿔놨다가 못 찾다가 뭐 기본값이 되긴 하지만.
아, 네.
주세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너 마우스패드 이름이 뭔 줄 알아? 12,000원. 뭐 비닐봉지 필요해요?
예.
그냥 부끄러워서 비닐봉투가 있어야 된대. 하나 받아가도록. 12,000원, 12,000원. 잠깐만. 그 마우스패드 이름이 OKI?
아, 예, 알아요.
알지?
맞아요.
그래. 잘 보관해. 자, 슬슬 마무리한다. 때리고 퇴근 준비.
매장에 변화를 좀 많이 줬어요. 지금 아직 다 된 건 아닌데 이렇게 이제 액션캠하고 짐벌 이런 것들 지금 좀 DP를 이런 것들도 있어요. 해가지고 상품들 들어와서 이런 것도 좀 강하고, 신상품들 많이 들어오면은 뭐 리뷰하실 분들 있잖아. 뭐 스트리머나 이제 리뷰하고 싶은데 협찬을 못 받아가지고 리뷰 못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제가 기기하고 빌려드리면은 여기서 뭐 리뷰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어. 마우스패드. 이게 생각보다 오늘 옥희 마우스패드가 생각보다 호응이 <laughs> 좋았어요. 12개 정도 나갔습니다. 오후 1시인가 2시에 들어왔는데 그때부터 한 3시간, 4시간 동안 생각보다 또 반응이 좋아서, 또 뭐 이거는 컴퓨터에 쓸모가 있으니까. 연말이 다가왔죠, 그죠? 안전하고 행복하게 술 먹고 사고 좀 치지 말고, 술 먹고 사람 때리고, 술 먹고 음주운전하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술 먹고 길에 오바이트 하지 말고, 술을 마셔도 딱 소주 한 반병 그 정도만 마시면 아주 흥겁고 딱 <laughs> 그죠?
저 그 정도만 마시면 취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들어가자.
안녕히 계세요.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